네, 2017년을 이제 보내고 2018년을 맞이하는 송구영신 예배를 준비하고 있는 인천순복음교회 성전입니다. 지금 현재 시간 10시가 좀 안 됐는데요. 10시 반부터 송구영신 예배가 시작되는데 우리 성도님들 거의 자리를 미리미리 와서 잘 앉아 계시고요. 일찍 오지 않으면 앞자리를 앉을 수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. 우리 장로님들도 이제 앉아 계시는데 우리 이재성 장로님 새해 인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우리 이재성 장로님 새해 인사 말씀해 주세요.
하나님께서 2017년도를 정말로 은혜 가운데 보내게 하시고 또 이렇게 송구영신 예배를 맞이합니다. 우리 인천순복음교회 모든 성도들 한 해 동안 정말로 하나님 앞에 감사드리고 또 건강하게 이렇게 잘 지내게 도와주신 것 감사드리고 2018년도 또 대망의 해를 맞이해서 우리가 꿈꾸고 또 계획하고 바라는 것들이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 모두 다 함께 기도하면서 갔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